네, 안녕하세요. 수연 역의 조여정입니다. 소중한 일요일에 영화 히든페이스 보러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영화 재밌다는 소문 듣고 오신 거죠? 네. 깜짝 놀라실 거예요. 정말 재밌어요. 네, 아무 반응이 없으시네요. <laughs> 네, 영화 보러 와주셔서 감사하고요. 영화 보시고 너무 좋았으면 주변에 많은 추천, 홍보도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연말 잘 보내세요.
예, 아, 안녕하세요. 송승헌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정말 이렇게 바쁜 연말에 저희 영화 찾아주신 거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저희가 지금 사 주차째 무대, 무대 인사를 하고 있는데, 아, 너무나 저희 영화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시고 환영해주셔서 이렇게 오래도록 무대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. 이 영화를 만들고 이렇게 관객 여러분들을 찾아뵙는 게 굉장한 기쁨인데, 오늘이 공식적인 무대 인사는 이제 마지막이어서 한편으로 또 아쉽기도 하네요. 아무쪼록 오늘 영화 히든페이스 아, 재밌게 보시고 남은 연말 멋지게 마무리하십시오. 그리고 요즘 감기 유행인데 어, 건강 유의하시고요. 오늘 좋은 밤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히든페이스에서 미주 역의 박지현입니다. 네, 이렇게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주말에 극장 찾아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어, 저희 굉장히 열심히 잘 만든 영화니까요. 재밌게 관람하시고 조심히 돌아가셨으면 좋겠고요. 어, 남은 연말 행복하고 따뜻하게 보내시고요. 이천이십오 년 새해에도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저희 준비한.